오늘 바이오하자드 세븐 이어서 갑시다. 고! 네, 오늘 제가 목 컨디션 상태가 약간 안 좋은 관계로 잔잔하게 <laughs> 가겠습니다. 그놈의 잔잔은 대체 언제쯤 오는지 모르겠지만 잔잔하게 하고 싶거든요. 시작을 해봅시다. 자, 저번에 어디까지 했었죠? 아, 맞아. 여기. 하... 그래, 여기로 도망쳐 왔었지? 좋아요. 한번 해봅시다. 그때 내가 아마 어 화염방사기를 얻었었어. Yes. Cool. 이걸로 이제 다 지져버리러 갑시다. 자, 근데 이쪽으로 그냥 탈출해서 나가면 안 되나? 아, 벌써부터 탈출 생각이라니. 잔잔하게 갑시다. 음, 보니까 이 게임은 파밍을 해야 하는 게임인데, 어, 어, 이거를 열어야 되나? 거미? 근데 그 거미는 이게 아니잖아. 그치? 음, 일단 천천히 가보자. 오늘은 웬만한 거에 안 놀라도록 잔잔함 스탯을 좀 많이 찍고. 오! 오! 왜 침착하게. 오! 이거 왜 이렇게 잘 피해? 그래요. 어. 그러면 이제 그 저번에 화염방사기로 못 갔던 곳을 다 녹여서 갈 수 있는 건가? 뭐 저런 거? 으, 가기 싫어. 근데 이 게임 파밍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어우, 극혐이야. 어? 음. 약간 이 게임이 그 변태같이 숨겨놓더라고, 아이템 같은 거를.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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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별로 효과가 없나? 어우. 오케이, 산탄총. 우와! 이건 진짜, 어휴.
어허, 화학용액. 뭐 조합할 거 있나? 음, 조합. 버너연료, 정신자극제. 딱히 그런 건 없네. 일단 정신자극제 하나 하고, 이거 하나 먹고 파밍 좀 하자. 지금 하나 먹겠습니다. 이게 의외로 내가 못 본 곳에 굉장히 많은 아이템이 잠겨있네. 우와, 우와, 우와. 어어어어. 어우씨. 야이씨. 죽을래? 어, 뭐야 이거. Fire! Come on! 오케이. 아, 더러. 여기 아이템 있다. 와, 진짜 이거 아이템 변태같이 숨겨놓는다. 어, 이거 뭐야 이거. 오. 어, 또 터지네요. 어, 다 터져, 다 터져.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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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라고. 와, 벌써 한 캔 다 썼어? 와, 이씨. 미쳤네, 이거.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너무 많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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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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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왜, 왜? 아. 뭐야? 누가 때렸어? 왜 때려? 아니, 이런 미친. 누가 나 때렸어, 지금. 아까 저쪽에 뭐가 있었는데. 어? 근데 저기도 아이템이 있네? 가만히 있어봐. 이거 아이템을 많이 먹어놔야 돼. 아까 이쪽에 뭔가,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야, 여기도 있네. 됐다. 버너 연료. 그렇지. 나이스. 음, 저번에 이거를 못 열었죠. 애들이 많아서. 잠깐 대기. 쉬바. 일로와. 어허. 나 화방 있는 남자야. 더 이상 그런 거에 동요하지 않는다고. 아마도.
이쪽이었나? 음. 좋아. 허브가 나왔군. 아이템을 열어서 조합을 합시다. 조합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건 뭐지? 유탄 발사기용 탄약, 신경탄, 정신자극제. 저거 만드느니 이거 만드는 게 낫죠? 그런데 고체 연료랑 화학용액이 없네? 음, 이걸로는 안 되네. 좀 더 찾아봐야겠다. 잠깐만. 써봐. 됐어. 그건 그렇고, 아까 내가 열었던 곳이 이쪽이었나? 음, 음 그래, 여기다. 어! 길이 나 있잖아. 어, 주아. 오케이. 실례합니다. 아무도 안 계세요?
Ethan?
어?
Ethan!
저리 가! 저리 안 가! 죽여버린다! 오지마! 이쌍! 안 꺼져? 어허! 여기 어디라고 지금 여기를! 안 꺼져? 오, 이거 뚫고 들어오려고 이게. 왜?
It's okay. I, I'm not gonna hurt you.
지랄, 지랄하지 마, 야! 마! 꺼져! 쉬! 저리 가. 아니, 미친게. 아, 가서 말 걸어야 되나? 아니. 아, 누가 봐도 이건.
No more bullshit, Mia. I want some answers.
I know. I know, you're right, and I always wanted to tell you, but but I just, I can only remember a little, and the rest is just gone.
어?
Daddy, right? <laughs> You mind if I, uh, borrow Mommy for a little bit?
아빠? 엄마?
Why don't you stand there? Do something!
Ethan, help!
Damn it.
뭐 나랑 상관없는 일이지. 난, 난 빨리 그냥 여기서 혼자 나갈 거고, 저는 뭐 딱히, 네, 딱히 뭐 그런 거 없어요. 이쁜 사랑하시길. <laughs> 저는 별로 그렇게 의욕적인 사람이 아니라. 음.
Stay the fuck out!
어! 어, 뭐야 이거 졸라 징그러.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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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우 싫어. 으 으 으 으 으 으 개그깨 소름 돋았어. 으 으 으 으 으 씨. 어, 개 싫다 진짜.
There you are.
와. 아니 미친 쳐돌았나. 아, 짜증나. 하, 씨. 이 할머니가 미쳤나. 아, 아, 이거 진짜 빡세네. 이거 벌레 하나하나 다 이거.
<laughs> Good!
아니 미친.
Pay attention, boy.
자, 기다려봐.
I want to show you something. Fucking shit cop. Show your...
왜 저러시는 거야? 야, 일단 나 그 거미 조각상 얻었으니까 그거 열고 도망가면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쟤랑 지금 여기서 부딪힐 이유가 없지. 무슨 진짜 벌레 닌자도 아니고. 어, 어, 안 돼. 아, 여기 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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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빠빠빠빠빠빠 빨리 빨리. 야야 와우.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천천히 하자, 천천히. 됐다. 어. 온다 온다 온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자, 빨리 갑시다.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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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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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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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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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Jesus, fuck!
슈바. 으. 뭐야. 아, 랜턴 좀 켜라 그냥. 끄지 말고. 어, 허브다. 나 뒤져봐야 돼 이거. 어, 고체 연료도 있고. 파밍이 중요해, 파밍이. 자, 기다려봐. 조합 좀 보자. 어... 아, 화학용액이 너무 후달린다. 권총 탄약 이거 만들자. 탄이 너무 없는 것 같아. 파밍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아끼지 말고 먹자. 이 주변은 없나 본데. 어, 저기 아래 많다. 여기도 있고. 나이스! 그 다음에 조합 열어서. 아, 근데 버너 연료도 필요한데 일단 체력약? 음. 또 이 층에 몰래 들어왔지. 내가 모를 거라 생각했어? 이블린에게 그 일이 일어난 후에도 넌 이상한 약 이야기만 하는구나. 그리고 제단에서 뭘 하려는 거지? 네 아빠와 내가 바보라고 생각하니? 버릇없는 녀석아. 한심해 한심해 한심해. 또 내 제단을 건들면 네... 음. 여기에 제단이 있나 보지? 아니 뭐 그건 그렇고 이거 뭐 lockpick 안 돼? 음. 뭐 또 다른 게 필요한가 보지? 그럼 여기 와서 뭐 하냐? 아, 그때 거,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그때 저기 뭐냐, 걔가 도망갔잖아. 실패했잖아, 그지? 음, 여기 아이템도 있었군. 떠더! 화학용액도 있고요. 깨버리고. 크랭크 공간이 부족합니다. 어? 하, 이거 아이템 창이 또 <laughs> 음, 이거 탄약 버려? 이거 그거네. 리볼버 탄약이네? 이걸 버리자 그러면. 어쩔 수 없지 뭐. 버려. 됐다. 크랭크. 주화는 이제 상점에서 업그레이드 할 때 쓰는 거고. 잠깐만, 근데 크랭크면은 어? 크랭크를 그러고 보니까 왜 줬지? 어, 또 돌리라고? 아! 오케이. 어딘지 알았다. 어딘지 알았어. 뭘 꼬라봐 이 망아지 같은.
새끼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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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겠지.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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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됐어. 여기를 연결시켰다 드디어. 그러면 이게 숏컷이네. 그쵸? 숏컷이 완성됐네. 그럼 여긴 또 뭐가 숨겨져 있나? 그런 건 아닐 테고. 아까 <laughs> 어, 어, 저 할머니 왜 저래? 어, 잠깐, 뒤에 뭐가 쫓아오는 것 같아. 벌레 있었어, 그치? 그 다음에 뭐 어디로 가야 되지?
There you are!
오씨, 깜짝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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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아유, 놀래라. 아, 깜짝 놀랬네. 아, 씨발, 진짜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씨발. 아, 졸라 놀랬네. 아, 진짜. 아, 진짜 놀랬네. 아, 아니, 여기 있어 또. 아, 놀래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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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씨. 극혐이네. 아, 가만히 있어봐. 근데 내가 여기를 열었잖아. 그리고 나서 쇼컷을 이었지? 그 다음에 뭐, 어씨, 저기는 저번에 갔었던 데고. 어? 야, 저거 잠깐만. 크랭크 아직 있네? 가만있어 봐. 그럼 저쪽도 크랭크를 연결하는 건가? 아, 나 저 근데 여기 보관함 좀 갔다 옵시다. 저기도 뭔가 있는데? 저 크랭크 아니었나? 내려와 있는 건가 저거? 일단 저장 한번 하고요.
<clears throat> 보관함. 아, 여기 진짜 미치겠다. 어, 일단 주화 놓고, 음, 아니 딱히 뭐 놀 게 없네? 다 필요한 거라서. 어? 분놈의 게임이 뭐 딱히 놀 게 없어요. 일단 저기에 뭔가 크랭크 같은 게 있는데 저기 내려와 있는 건지 아...
Damn!
아, 지랄이야 왜. 고체 연료 두고 가자고? 왜? 저거 합성하면 좋아요. 화약을 안 쓰고 있다고 내가? 무슨 소리야. 계속 탄약 만들고 있는데. 저쪽으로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얘 왜 자꾸 내가 가는 길에 있어? 잠깐만, 잠깐만. 지금 내가 저쪽을 가보고 싶은데 얘가 여기서 막고 있어. 아, 저 씨. 지금 저쪽으로 안 가봤잖아, 그치? 저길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 할머니 패보자고? 아, 내가 질 것 같아, 피지컬로. 어그로 끌고 한 바퀴 돌리자. 아니야, 아니야, 지금 된 것 같은데? 가보자, 가보자. 그러면 이제 등잔 밑이 어둡다 작전으로.
This is getting tiresome.
필살! 저스티스! 등잔 밑. 아, 미친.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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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이씨. 아, 이 벌레가 왜 계속 나와? 아, 미치겠네. 왜 저래 저거 진짜로. 하, 얘 왜 이러냐? 어, 봤어, 봤어, 봤어. 일단 어그로 한번 끌고 도망을 치자.
What's this, you troublesome piece of shit?
아, 극혐이야.
All right, you piece of shit! I've had about enough of you!
그래, 여기. 아, 뭐 하는 거니? 여기였어. 아이씨. 파이어! 자, 나머지는 다 죽었고. 어어어, 뭐야, 뭐야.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와, 나 이 게임 진짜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진짜 게임이, 와, 나 씨. 뭐야 이거. 와, 장난 없다 진짜 이 게임. 봐봐, 맞지? 꽂아. 나이스! 저기 뭔가 좋은 게 있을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쓰고 갑시다. 어? 구급약이다. 그렇지, 여기 뭔가 좋은 게 있을 것 같더라. 버너 연료, 주화, 그 다음에 좀 더 좋은 게 있을 거야. 찾아보고 갑시다. 까마귀 열쇠. 아까 그 까마귀 방 그건가 보다. 그치? 맞았네 이게. 좋아. But <laughs> 아, 그럼 이건 이제 필요가 없나? 크랭크? 아, 못 버리게 해놨네. 그러면은 음, 아, 이거 하나 먹고 <clears throat> 그냥 정신자극제 다 먹자. 파밍이야 그냥 우리가 잘하면 되는 거니까 먹읍시다. 아, 모르겠다. 됐어. 이게 크랭크가 계속 쓰이는가 보다 이게. 그치? 이 주변에 아이템은 없는 것 같고요. 그러면 까마귀 열쇠를 이제 쓰러 가면 되겠군. 미친. 아, 나 진짜 이 게임. 아니, 이 할머니 계속 있어 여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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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그렇지. 나이스. 아, 아이씨. 미쳤나 이게. 에이씨.